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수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 제물이 된 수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 제물의 소액에서 떼어냄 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재 버리는 곳인 정결한 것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 버리는 곳에서 불사를지니라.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또 그 피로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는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그것의 기름은 다 떼어 제단 위에서 불사르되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수송아지에게 한 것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그는 그 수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수송아지를 사름같이 불사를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제니라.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주면 그는 흠없는 숫염소를 예물로 가져다가 그 숫염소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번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은 화목제 제물의 기름같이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예물로 삼아 그 속죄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제물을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물의 기름을 떼어낸 것 같이 떼어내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롭게 할지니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가 만일 어린 양을 속죄 제물로 가져오려거든 흠없는 암컷을 끌어다가 그 속죄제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죄 제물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전부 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 어린 양의 기름을 떼낸 것 같이 떼내어 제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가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스라엘 제사제도는 지도자 모세가 자의로 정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스스로 제정하신 것입니다. 즉 기독교는 어디까지나 계시의 종교요 타율에 속한 것입니다. 율법에 속한 것이라는 것이지요. 속죄제는 인간들이 연약하여 짓게 되는 범죄를 사죄받기 위한 해법이 됩니다. 레위기 4장은 속죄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사장을 위한 제물로 시작됩니다. 아무리 제사장이 성직을 맡은 자라도 범죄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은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는 책임자이지만 자신이 죄를 범하였을 때에 드리는 제사법을 여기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속죄법은 화목제 순서와 대동소이합니다. 흠없는 송아지를 택합니다. 여호와 앞에 끌어다가 안수합니다. 여호와 앞에서 잡습니다. 제사장이 그 피를 손가락에 적시어 성소 앞에 7번 뿌립니다. 그 피를 향단 뿔에 바릅니다. 그 피를 번제단 밑에 쏟습니다. 기름, 내장 등은 모두 취하여 번제단 위에서 불사릅니다. 가죽과 모든 고기, 머리, 다리, 내장 등은 전체를 진 바깥 재버리는 곳, 정결한 곳에서 불살라야 하는 것입니다. 회중을 위한 제물로 이어집니다. 이 회중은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런 고로 여기서는 교회의 단체적 범죄를 말합니다. 여기서는 특별히 먼저 죄를 깨닫는 일이 필요합니다. 속죄 제사보다 앞서 필요한 것은 죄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를 깨달았다고 하여도 그것만으로 족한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속죄하는 제사가 필요합니다. 수송아지를 제물로 택합니다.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잡습니다. 여기에 장로는 회중의 대표를 말합니다. 제사장은 피를 성소에 7번 뿌립니다. 피를 향단에 바릅니다. 남은 피는 제단 밑에 쏟습니다. 기름은 화재로 사릅니다. 외채는 영문 밖에서 사릅니다. 이상 제사장의 속죄법과 거의 같습니다. 족장을 위한 제물입니다. 족장은 한 지파 또 한 족족의 어른이지요. 어른이 범죄하면 밑에 있는 자들이 자연 피해를 입게 되기에 빨리 속죄해야 하는데 여기서도 먼저 깨닫는 일이 선결되어야 했습니다. 흠없는 수염소를 예물로 드립니다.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번제 희생을 잡는 곳에서 잡습니다. 제사장이 피를 번제단 밑에 바릅니다. 남은 피는 제단 밑에 쏟습니다. 모든 기름은 불사르게 됩니다. 자, 평민을 위한 제물입니다. 범죄자는 지위의 고하를 막론하고 사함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평민이 범죄하였을 때는 흠없는 암염소를 택하고 안수하고 잡습니다. 제사장이 피를 번제단 뿔에 바르고 피를 제단 밑에 붓고 기름은 화재로 불사르게 됩니다. 범죄자들을 위하여 속죄자들을 위하여 속죄하는 제사의 원리는 같습니다. 여기에 공통된 것 세 가지 절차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죄를 깨닫는 것입니다. 속죄제를 드리는 일입니다. 사함을 얻는 일이 되는 줄 믿습니다. 속죄제란 결국 죄를 속하고 사함받는 일이 근본 과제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6절에서 예수님 안에 있는 자마다 범죄하지 않는다고 하였는데, 여기서 말하는 범죄는 곧 고의적으로 반복적으로 범한 죄를 의미합니다. 고의적으로 하나님을 훼방하고 거역하고도 회개하지 않는 자는 용서함을 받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지중에 죄를 범하고 이것을 깨닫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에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죄사함을 받기 위하여 송아지나 양이나 염소를 가지고 성전에 나가서 제사를 지낼 필요가 없습니다. 짐승의 피보다 훨씬 나은 예수님의 피로 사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확신을 가지고 구원받은 삶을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용서함을 받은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며 감격스러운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